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도 합성함수인데요. 합성을 좀 과하게 하고 있네요. 그쵸? 과하게 하고 있고, 합성함수를 여러 번 반복 합성시키는 거에 대한 첨자 변수. 무슨 변수? 첨자 변수 내용이 들어가 있다. 그쵸? 그래서 첨자 변수 관련된 것들. 언제 첨자 변수 쓰죠? 변하는 변수가 자연수 또는 정수일 때인데, 특히나 고등과정에서는요, 주로 자연수 정수일 때 첨자 변수, 첨자 변수 쓴다. 자연수 변수. 많이 썼던 게 이런 거죠. 에이엔, 에스엔. 이런 것들이 다 뭡니까? 자연수 변수. 수열편 때 설명했었어. 그쵸? 첨자, 작은 글자 변수는 언제요? 예. 음, 변하는 변수가 자연수일 때 고등과정에서 많이 쓴다고. 그러면요, 자연수 조건이 떴으면 하나하나씩 해봐서 우리 추정, 추론, 그죠? 추정 능력, 추론 능력 기르는 거, 그쵸? 추론 능력 기르는 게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하나씩 넣어보는 거야. 규칙 발견하는 거 중요하고. 문제 풀어갑시다. 집합 A가 있는데 일, 이, 삼, 사. A는요, 일, 이, 삼, 사. 근데 A에서 A로의 function이 있어요. A도 여전히 또 일, 이, 삼, 사. 그런 함수 F가 있습니다. 그렇죠? F가 있는데 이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됐어요. 한번 써볼게요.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을 따라간다. 일 차 함수 언제요? x가 삼보다 작거나, 작거나 같으면 얘를 따라가고, x가 사일 때는요, 사일 때는 그냥 일을 따라간대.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정의된 게 뭐, 이걸 일단 그려볼까요? 별로 안 어려우니까. x가 삼보다 작거나 같아요? 여기까지는요, x 플러스 일 따라가는 거니까 원래 있던 x값에다가 하나 더 추가한 것들한테 화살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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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리고 있다는 얘기고, x가 사일 때는요, 얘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얘를 따라간다. 그렇죠? 어떻게? 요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함수 f입니다. 알겠죠? 그릴 수 있겠죠? 함수 f가 결정돼 버렸고요. 다음 정의는 이제 이거죠. 출제자가 정의한 정의. 에프 원 엑스가 에프엑스래. 그래요? 음. 요런 게 지금 뭐야? 요런 게 이제 첨자예요. 첨자. 이 첨자의 위치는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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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데 쓸 수 있어요. 그쵸? 마음대로 써도 되는데 출제자가 여기다 썼네, 지금. 그죠? 다음에 F n 플러스 일 엑스요. 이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요, F, F, 엔엑스요. 근데 이런 거 나오면요, 좀 피곤해 하는데 아무것도 아니고 n은 일, 이, 삼이니까 한번 넣어봐요. n은 일, 이, 삼 이런 게, 이런 것들이 첨자 변수라니까. 그러니까 n 대신에 일, 이, 삼만 넣어봐. 뭘 말하는지. n 대신 일 넣어주면 어떻게 해야 돼? 일 넣어주면요, 에프 투 엑스는요, 뭘 정의하고 있냐면 F, 에프 원 엑스죠. n 대신 일 넣었던 것. 에프 원 엑스가 에프엑스잖아. 이게 뭔 소리야? 에프엑스를 두 번 합성한 게 이렇게 표현되는 것 뿐이지. 그치?
요 약속 그대로 n 대신에 이 넣어봐. 이 넣어주면 에프 삼 엑스는요. F, n 대신 이 넣었죠. 에프 이를 말하고 있는데, 아이 젠장. 이걸 말하고 있는데, 그쵸? 에프 투 엑스가 뭘 말해요? 에프 투 엑스가 F를 두 번 합성한 거잖아? 두 번 합성한 거에다가 한 번 더 결과를 한 번 더 합성하면요. 세 번 합성한 거래. 아, 그렇구나. 따라서 이게 뭘 말하고 싶은 거냐면, 노란색. 요게 뭘 말하고 싶은 거냐면 이거죠. 이제 에프 엔 엑스는 이건요. F를 몇 번 합성한 거야? 떠들어. F를요? F를 몇 번? 네, 이렇게 드르륵 N번. N번 합성한 것들을 표현하는 그러한 첨자 변수구만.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약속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됐죠? 많이 쓰이는 거니까 알아두세요. 이제 이거 알았으면 문제는 끝났죠? 문제 풀어갑니다. 이천이에 F 이천십이, 이천십이 이 다음에 더하기 F 이천십삼 삼. 아, 이게 뭐냐면요. F를 몇 번 합성하래요? 이천십이 번 합성하래. 그쵸? 미쳤죠. 그쵸? 나 결과적으로 이천십이 번 합성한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래. 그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시고, 다음에 F를요 이천십삼 번 합성한 다음에요 얼마를 집어넣어보래요? 삼을 넣은 결과를 알아봐라 이런 건데요. 얘기했잖아. 이 자연수 변수요. 이천십이는 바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한번 해보는 거야. 그쵸? 자, 얼마를 넣은 상태에서요? 여기 있던 이를 넣은 상태에서 한번 쌤이 요 에프 이부터 에프 투, 에프 쓰리 요걸 계속 한번 확인해 나가도록 할게. 그러면 뭐가 보일까? 규칙성, 주기성 이런 게 나타날 거라고. 그쵸? 갑시다. 에프 원 이에요. 난 이에 대한 연구. 에프 원이 얼마입니까? 함수통에다가 이 넣어봐. 얼마? 삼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삼이야. 그죠? 다음 에프 투 이는요. 아까 한 번 합성한 게 삼이었잖아. 그러니까는요. 얘는요. F, 에프 이니까 이게 삼이었잖아. 삼 넣어주면 어떻게 돼? 에프 삼, 에프 삼은 사죠? 따라서 이 결과는 사예요. 자, 에프 삼입니다. 에프 삼이는요. 이제 F, 에프 투이겠죠? 두 번 합성한 결과가 사였어요. 에프 포는, 에프 포는요. 저기 있잖아. 일이에요. 그쵸? 삼, 사 이렇게 돌기 시작하죠. 그쵸? 다음 에프 포이는요. 에프 포이는 F, F 얼마입니까? 삼이죠. 정의 그대로. 에프 삼이가 얼마였어요? 일이었죠. 얘가 일이니까 에프 원 얼마? 에프 원은요? 에프 원은 다시 이죠. 그쵸? 이. 네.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그러면요. 이제 에프 파이브부터 돌기 시작하네. 에프 파이브 이는요. F, 에프 포인데 에프 포이가 얼마입니까? 이니까 얘가 이니까 결국에는 에프 투, 에프 투는요 다시 에프 원, 투, 삼 이렇게 돌기 시작한다고. 즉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렇게 도는 놈이 알겠어요? 더 해봐도 더 해봐도 이제 어떻게 다시 또 에프 원으로 걸렸으니까 계속 반복해서 주기성을 갖는다. 주기가 얼마입니까? 사예요. 사. 네 개씩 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프 포까지 돌았으면 이제 어떻게 사의 배수만큼 다 돌 거 아니야. 이천십이는요 사의 배수니 아니니 사의 배수 맞잖아. 그러니까 쭈쭉 흘러와서요 F 이천십이도 이에다 이는 것도요 결국에는요 이 라인에 걸렸겠죠. 이입니다. 그쵸? 따라서 얘는 얼마다? 이. 이놈이 얼마? 이라고. 아, 요 값 얼마다? 이예요. 이. 이. F 이천십삼 삼이요. 삼도 한번 가면 삼. 이제 삼 한번 넣어볼게. 똑같은 방법으로요. 삼을 한번 추적해 봅니다. 알겠죠? 자, 요거 이제 요, 요거 푸는 거야. 에프 원 삼은요, 저 그림에서요, 사 나오네요. 그렇죠? 됐죠? 다음에 에프 투 삼은요, 얘는요, F, 에프 원 삼인데 이전 함수값을요, 이전 함수값이 사잖아. 사를 저기다 놓으면 일 나와요. 그렇죠? 사 넣어주면 에프 원, 에프 사 일이잖아. 그렇죠? 음. 다음 에프 쓰리 얼마입니까? 삼은요, F, 에프 투 삼이니까요. 그렇죠? 에프 투 삼이 일이었잖아요. 그렇죠? 에프 원 값은요, 이 나와요. 그렇죠? 다음 에프 포 삼은요, F, 에프 쓰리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에프 삼 이죠. 에프 투, 에프 투는요 다시 삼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 일, 이, 삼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렇죠? 에프 파이브 삼은요, F, 에프 포 삼이야. 에프 포 삼이 삼이었어요. 근데 에프 삼 돌았잖아. 다시 에프 삼 얼마? 사잖아. 이제 돌아요. 사. 이렇게 돌기 시작해. 여전히 주기가 사네요. 그렇죠? 이렇게 돌기 시작해서 다음엔요, 하나 더 해볼까? 의심 많은 학생들, 그죠? F 잘 좀 써라. 힘들어도. 그죠? 팔 아파. 사. 에프 포가 얼마? 에프 포가요? 에프 포가 얼마였어요? F, F는요 일이죠. 예. 그러니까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돌기 시작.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그러면 이게 쭉 돌았다고 할 때 이제 봐요. 이천십삼이라고 하는 놈은요 몇 번? 이 가로가 왜 있어요 이게? 이천십삼 몇 번이요? 이렇게 쭉 돌아서요. 예. F 얼마? 이천십이에 삼이 사입에서 이 개월 걸렸을 테니까 F 이천십삼 삼은요 다음 돌겠죠. 그렇죠? 돌아서 얼마다? 사에 떨어지겠네요. 이 값은 사인 걸 우리가 추론해낼 수 있다. 규칙 발견해서 알겠죠? 이하고 사를 더하시래요. 얼마입니까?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 문제는요 일단 이리 와봐. 이거 정의대로 이 함수 결정한 건 됐고요. 요 정의 첨자 변수에 관한 이해 알겠냐? 자연수 변수들을 이렇게 표현해서 출제자가 지금 내용 정의한 내용은요, 에프엔엑스가 뭡니까? 에프엑스를 n번 합성한 결과다. 그래서 F를 이천십이 번 합성해서 이천십이 번 F를요, 슈룩 합성한 다음에 이를 넣어봤을 때 결과를요, 계속 추적 하다 보면 주기나 규칙이 발견된다. 당연히. 안 그러면 언제 이거 합성해, 젠장. 그죠? 이천십삼도 마찬가지. 삼? 삼을 넣어가지고 일부터 쭉 추정해 봤더니 주기를 갖더라. 둘 다 주기가 사였었고 주기를 알면은요, 이제 우리가 이러한 값들도 추론할 수 있다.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예요.